제키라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에요. 저는 탈색 염색만 백 퍼센트 하고 있는 제키쌤입니다. 인스타에서는 인플루언서이지만 유튜브에서는 아직 신생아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유튜브에서 많은 분들과 재미있게 소통하고 싶어서 제 소개 영상을 만들게 되었어요.
버스는 계속 달려.
저는 미용인으로서 어림잡아 탈색 시술만 일만 번 이상은 한 것 같아요.
아, yeah. 배가 너무 고픈데 oh no.
일만 번 이상 탈색을 했음에도 탈색을 할 때마다 손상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어요.
뒷자리 오른쪽에 앉아.
다른 고객님 시술을 하고 있어도 탈색 고객님이 신경이 쓰여서 삼십 분마다 머리 상태는 괜찮은지 체크하고 그랬죠.
창밖은 나보다 항상 밝아. 마장동 점점 차고지 부터 왕십리 옥수동 대교지 남해 압구정 로데오 shit.
해외 브랜드 플렉스, 뭐 국내 플렉스 다 써봤지만 머릿결 손상을 잡아주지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만들어 보자고 결심했죠.
이곳은 내 입시 학원 연습실.
그래서 탄생한 게 요 제키드입니다.
다시 막차로 집에 돌아가는 길 동호대교 위 야경에서 with me Houston is saving on my love for ya.
제 자식 같은 보물 일 호죠. 그리고 손상모에 집착하여 두 번째 아이가 태어났어요. 바로 사상탈색제입니다.
이어폰을 꽂고 눈을 감으면 내 딱 동호대 위가 보여.
이건 손상모 전용이고 사상탈색제는 전에는 없던 새로운 개념으로 제가 지은 이름이에요.
Ay. This stop is in my dream.
저는 사 년 전에 미용인 최초로 노아북을 만들었습니다.
This stop is stage 위.
그게 일만 권 이상 팔리면서 저를 유명하게 만들어줬어요.
This stop is I don't know.
그 책이 히트를 치면서 강의 섭외가 많이 들어왔고 지금까지 교육을 하고 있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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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지금은 미용인들을 가르치는 디자이너로 더 유명한 것 같아요. 저는 까다로워서 최고의 제품만 써요. 써보고 내가 쓰지 않을 것 같으면 만들지 않습니다.
아침이 밝아오네.
이 예민함이 지금의 제키들을 만든 것 같아요. 제키라는 사람은 이런 사람이에요.
배가 너무 고프네.
앞으로 유튜브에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문득.